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최선을 다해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광고사항 함께 확인하시고요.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광고사항에는 아주 중요한 광고가 들어 있습니다. 우리 온라인 예배와 앞으로 드려질 예배에 관한 광고입니다. 친구들 꼭 확인하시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샬롬, 우리 사랑하는 영종중앙교회 모든 교육부 친구들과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지난 2020년도부터 갑작스런 코로나 팬데믹으로 우리 교육부에서는 온라인 예배를 송출하고 있었는데요. 감사하게도 이제는 이 코로나가 정점을 찍고 점점 일상으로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예배도 이제는 다시 정상으로, 다시 열심을 회복하는 시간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예배는 4월 10일 이번 주일까지만 송출되고 그 이후로는 교회 예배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예배하는 친구들도 이제는 꼭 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특별히 4월 17일은 부활 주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다리신대요. 여러분, 4월 17일 부활 주일부터 교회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힘쓰기를 바랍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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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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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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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샬롬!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젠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을 질문해 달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교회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받았던 질문에 대답해 드리는 시간인데요. 한 주 이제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은 결과 한 30여 가지의 질문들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주제가 비슷한 질문들을 묶어보면 네 가지 주제가 나왔는데, 첫 번째 하나님에 관한 질문, 그리고 예수님에 관한 질문, 그리고 우리 교회, 즉 영종중앙교회에 관한 질문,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에 관한 질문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질문을 통해서 질문을 보면서 저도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 저도 관심을 가졌던 것들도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부터 네 가지 주제 우리가 함께 대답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답은 우리가 성경 속에서 찾도록 할 건데요. 오늘은 그 네 가지 주제 중에 하나님에 대한 질문과 그리고 우리 영종중앙교회에 관한 이야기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몇 주 동안 제가 이것을 어떻게 대답을 할까 고민하면서 이 한 마음으로, 하나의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작지만 오늘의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자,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어떤 친구가 어떤 질문을 했고 이 답이 무엇일까 함께 고민하면서 기대하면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우리 친구들이 우리 교회에 관해서 궁금증이 많았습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으로부터 125년 전인 1897년 4월 20일에 영종 지역에 세워졌습니다. 그 당시 이 지역에, 즉 영종도에는요, 교회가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종 지역에 복음을 심으려는 하나님 그리고 성령님의 뜻으로 이 땅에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우리 교회 이름이 영종중앙교회인가, 영종중앙감리교회인가 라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이 이름의 뜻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영종 지역의 이름을 넣었고요. 그리고 이 영종 지역의 중앙, 중심이 되는 교회가 되겠다라는 목표가 담긴 이름이라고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웨슬리 목사님께서 처음 만드시고 맥클레이 선교사님으로부터 우리나라를 향해 선교가 시작된 감리교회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영종중앙감리교회라고 지어졌습니다. 어때요? 우리 교회 이름과 우리 교회 역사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았는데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관해서 궁금했던 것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우리 교회는 1897년 4월 20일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리고 영종도 안에서 처음으로 1등으로 세워진 교회이고요. 그리고 이 영종 지역의 믿음의 중심, 신앙의 중심이 되겠다라는 목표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즉 우리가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에는 우리 교회 창립 125주년 기념주일로 우리가 지키기도 합니다. 다음 주에 우리 교회 생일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감사드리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주제입니다. 이제 하나님에 대한 질문으로 함께 알아가 볼 텐데요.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질문과 동시에 귀여운 질문도 함께 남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이도 궁금해하고요. 하나님께서 남자인지, 하나님께서 결혼을 하셨는지, 하나님은 어느 나라 사람인지 등 하나님의 이제 인적사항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에 대한 질문의 답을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을 통해서 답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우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는 다른 존재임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시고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을 조금 어려운 개념이지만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라고 말씀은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즉 하나님께서 영적인 존재임을 창세기 1장 2절부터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요, 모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출애굽기 33장 20절 말씀에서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말하는 결혼, 종교, 나라 이런 것들로 하나님을 정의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기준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인간들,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을 나누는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나요? 하면서 궁금증을 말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자, 우리가 하나님을요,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아버지와 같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을 드러내기 위해서 아버지라는 단어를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부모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아끼고 사랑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모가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남자일까요? 아니죠. 앞서 설명한 대로 하나님은요, 영적인 존재이십니다. 그저 성경이 당시에 쓰여져 있었을 때 남성이 조금 중심되었던 사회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일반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된 습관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신 거죠. 그런데요, 한국에는요, 어머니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이 사람들은요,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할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교회라고 불리우는 이단이에요. 이단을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설명하면 하나님을 향한 잘못된 믿음으로 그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속이고 피해를 주는 사람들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대표적으로 영적인 존재이신 하나님을요, 사람에게 적용시켜서 이 사람이 하나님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입니다 라고 속이면서 사람들을 헷갈리게 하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헷갈리게 하는 이단의 속임수에 속지 않은 방법이 있습니다. 간단해요. 바로 사도행전 말씀에 답이 있어요. 사도행전 4장 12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예수 밖에는 다른 아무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하늘 아래에 이 이름밖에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아멘. 바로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 그리고 어떠한 한 인물이 아니라 오직 한 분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이름, 다른 구원의 이름, 그리고 하나님을 보여주신 적이 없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하실 때 사용하신 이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으십니다. 혹시라도 우리 친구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그리고 주변에 어떠한 한 사람을 하나님으로 속여서 다가온다면, 예수님으로 속여서 다가온다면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영적인 존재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이도 알 수 없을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나이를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던 첫째 날 낮과 밤을 만드시면서 시간을 동시에 만드셨죠. 그리고 조금 어려운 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시간을 초월하신 분으로 우리는 말씀 속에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베드로후서 3장 8절과 요한계시록 1장 8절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여기서 말하는 알파와 오메가는요, 처음과 끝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에게 의해서 만들어지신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스스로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시작과 끝, 즉 나이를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자, 다음 질문도 참 중요한 질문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33장 20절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믿으라고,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성육신을 통해 우리에게 찾아오셨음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최고의 자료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 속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증거하죠. 요한복음 1장 18절입니다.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 아멘. 바로 한 명도 하나님을 직접 본 사람이 없으나 하나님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싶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조금 더 알고 싶고 예수님을 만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우리에게 참 중요한 정답이 나옵니다. 바로 성경입니다. 자, 우리 성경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나눠 보겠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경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한 친구들, 이렇게 교회에서 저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우리 친구들이 먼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 속에 자신의 사랑 그리고 자신의 존재를 하나님께서 담아 놓으셨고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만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하신가요? 그러면 꼭 성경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 영종중앙교회와 하나님에 대해서 짧지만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 또한 준비하면서 재미있기도 하고 머리도 많이 썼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는 이 시간이 어떠한 시간이었는지 참 궁금합니다. 아직까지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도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저와 함께 계속해서 알아가 보면 더 잘 이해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시간을 제가 자주 가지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 헷갈리는 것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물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성경 속에서 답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부활주일을 보내고 그 다음 주에는 우리 친구들이 더 궁금해했던 예수님, 성경, 그리고 신앙생활에 대해서도 우리 성경 속에서 답을 찾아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그 시간도 꼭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광고사항에서 함께 확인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 학교 온라인 예배가 오늘로 마지막 예배를 드립니다. 앞으로는 모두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요. 오랫동안 온라인으로 예배 드렸던 친구들은 이제 다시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한 것처럼 궁금했던 것들, 평소에 어려웠던 것들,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믿음이 성장하는 우리 초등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우리 영종중앙교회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시간이 우리들에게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 속에서 답을 얻으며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오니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온라인으로 드리는 마지막 축복 시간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최선을 다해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 그리고 우리 모두를 향해 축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축복하시죠.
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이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일부터는 교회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꼭 잊지 마시고 함께 교회 나와 예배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인사하고 꼭 교회에서 보겠습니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우리 사랑하는 영종중앙교회 모든 교육부 친구들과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지난 2020년도부터 갑작스러운 코로나 팬데믹으로 우리 교육부에서는 온라인 예배를 송출하고 있었는데요. 감사하게도 이제는 이 코로나가 정점을 찍고 점점 일상으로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예배도 이제는 다시 정상으로, 다시 열심을 회복하는 시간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예배는 4월 10일 이번 주일까지만 송출되고 그 이후로는 교회 예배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예배하는 친구들도 이제는 꼭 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특별히 4월 17일은 부활 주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기다리신대요. 여러분, 4월 17일 부활 주일부터 교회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힘쓰기를 바랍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